예, 다음은 12번 스텝 spot turn to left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Spot turn이라고 얘기들 많이 하는데 spot이라는 뜻은 꼭지점이죠. 그 상태에서 점을 찍고 이제 턴을 도는 동작들입니다. 남자하고 여성하고 서로 거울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림자 역할로 똑같지만 한번 부분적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남자 스텝입니다. 남자를 기준으로 해서 이 턴 양이 항상 이루어지기 때문에 항상 그 동작을 보면 오른발이 왼쪽 포인트로 점점 점점 이동을 합니다. 이때도 또 이제 방향을 틀기 위해서는 앞으로 그냥 한 번에 가는 것이 아니라 delayed forward walk이 또 들어가죠. Delayed forward walk이란 거는 내가 체중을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내가 몸을 사용할 때 다리만 이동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 다리가 이동할 때 그냥 본때 없이 그냥 이렇게 가는 것보다 몸을 약간 써보면서 이렇게 하면 내 몸을 딱 들려주죠. 들려준 상태에서 힙이 돌아가면서 그 다음에 이 엉덩이에 있는 이 근육들로 인해 내 몸을 일단 뽑아내고 그 다음에 천천히 다리를 이렇게 내려놓게 되면 호흡으로 인해 가는 모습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멋있습니다. 오케이, 그 상태에서 다리를 지면을 찍고 그 상태에서 이 다리를 브러쉬를 천천히 하면서 내가 다리를 이렇게 턴을 돕니다. 이때 돌 때 중요한 거는 앞다리로 도는 것이 아니라 먼저 뒷다리에 대한 신경, 뒷다리가 먼저 들려지죠. 그 신경으로 인해 돌면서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이제 전달이 돼서 이렇게 돌려야지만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감싸면서 이렇게 돌 수가 있지, 그냥 내가 앞에만 신경 쓰고 그냥 획 돌게 되면 그냥 모양도 나올 수가 없고 뭔가 돌았을 때 이 spot turn은 각도가 없습니다. 각도가 이 complete turn, 자연스럽게 이렇게 한 바퀴로 이렇게 돌아야 되기 때문에 약간 continue, 연결하면서 돌아야 되기 때문에 내 몸에 대한 이 신경들이 계속 도와주는 이 힘으로 인해 돌아야지만 내가 멋있게 이렇게 돌 수가 있지, 그냥 한 번에 다리로 돌면 안 됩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다음 다리를 또 walk을 할 때 잘 보시면 그 상태에서 바로 그냥 다리를 도는다고 하면 또 딱딱하게 이루어지겠죠. 또 여기서 몸을 씁니다. 힙을 바깥쪽으로 빼면서 다리를 사용하고 마지막에 다리를 to side로 간 상태에서 한 바퀴를 자연스럽게 도는 동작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남성과 여성이 한번 같이 춤을 추게 되면 이때 손바닥으로 인해 서로 가슴 쪽까지 들어가면서 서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텐션을 보여준다고 생각해요. 이때 손으로 하는 느낌보다 내 몸에 대한 체중을 느끼면서 이렇게 동작을 하기 때문에 그 느낌들을 보여주시면 돼요. 오케이, 한번 여성 스텝은 희진쌤이 한번 카운트를 세보겠습니다. 시작. And
2, 3, 4, 1.
예, 여기까지가 이제 spot turn to left인데 손 동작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잡아져 있는 이 손이 바깥쪽으로 가면서 반대쪽 손은 몸을 당겨주는 손이기 때문에 약간 엉덩이 쪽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열려지죠. 그 다음에 다 돌고 나서 마지막에 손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몸을 사용하면서 반대쪽으로 손이 이렇게 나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두 사이드로 서로를 바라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좋습니다. 그럼 정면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Spot turn to left입니다. 시작. And 2, 3, 4, 1입니다. 예, 순서에는 지금 없지만 그래도 spot turn to right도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도는 동작이죠. 똑같습니다. 몸에 대한 사용법은 똑같은데 남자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도는 동작이죠. 시작. And 2, and 3, 4, 1. 항상 체중이 있는 쪽에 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spot turn 동작이었습니다. 예, 다음은 12번 스텝 spot turn to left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Spot turn이라고 얘기들 많이 하는데 spot이라는 뜻은 꼭지점이죠. 그 상태에서 점을 찍고 이제 턴을 도는 동작들입니다. 남자하고 여성하고 서로 거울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림자 역할도 똑같지만 한번 부분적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남자 스텝입니다. 남자를 기준으로 해서 이 턴 양이 항상 이루어지기 때문에 항상 그 동작을 보면 오른발이 왼쪽 포인트로 점점 점점 이동을 합니다. 이때도 또 이제 방향을 틀기 위해서는 앞으로 그냥 한 번에 가는 것이 아니라 delayed forward walk이 또 들어가죠. Delayed forward walk이란 거는 내가 체중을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내가 몸을 사용할 때 다리만 이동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 다리가 이동할 때 그냥 본때 없이 그냥 이렇게 가는 것보다 몸을 약간 써보면서 이렇게 하면 내 몸을 딱 들려주죠. 들려준 상태에서 힙이 돌아가면서 그 다음에 이 엉덩이에 있는 이 근육들로 인해 내 몸을 일단 뽑아내고 그 다음에 천천히 다리를 이렇게 내려놓게 되면 호흡으로 인해 가는 모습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멋있습니다. 오케이, 그 상태에서 다리를 지면을 찍고 그 상태에서 이 다리를 브러쉬를 천천히 하면서 내가 다리를 이렇게 턴을 돕니다. 이때 돌 때 중요한 거는 앞다리로 도는 것이 아니라 먼저 뒷다리에 대한 신경, 뒷다리가 먼저 들려지죠. 그 신경으로 인해 돌면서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이제 전달이 돼서 이렇게 돌려야지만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감싸면서 이렇게 돌 수가 있지, 그냥 내가 앞에만 신경 쓰고 그냥 팩 돌게 되면 그냥 모양도 나올 수가 없고 뭔가 돌았을 때 이 spot turn은 각도가 없습니다. 각도가 이 complete turn, 자연스럽게 이렇게 한 바퀴로 이렇게 돌아야 되기 때문에 약간 continue, 연결하면서 돌아야 되기 때문에 내 몸에 대한 이 신경들이 계속 도와주는 이 힘으로 인해 돌아야지만 내가 멋있게 이렇게 돌 수가 있지, 그냥 한 번에 다리로 돌면 안 됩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다음 다리를 또 walk을 할 때 잘 보시면 그 상태에서 바로 그냥 다리를 도는다고 하면 또 딱딱하게 이루어지겠죠. 또 여기서 몸을 씁니다. 힙을 바깥쪽으로 빼면서 다리를 사용하고 마지막에 다리를 two side로 간 상태에서 한 바퀴를 자연스럽게 도는 동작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남성과 여성이 한번 같이 춤을 추게 되면 이때 손바닥으로 인해 서로 가슴 쪽까지 들어가면서 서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텐션을 보여준다고 생각해요. 이때 손으로 하는 느낌보다 내 몸에 대한 체중을 느끼면서 이렇게 동작을 하기 때문에 그 느낌들을 보여주십니다. 오케이, 한번 여성 스텝은 희진쌤이 한번 카운트를 세보겠습니다. 시작. And
2, 3, 4, 1.
예, 여기까지가 이제 spot turn to left인데 손 동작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안에서 이렇게 잡아져 있는 이 손이 바깥쪽으로 가면서 반대쪽 손은 몸을 당겨주는 손이기 때문에 약간 엉덩이 쪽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열려지죠. 그 다음에 다 돌고 나서 마지막에 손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몸을 사용하면서 반대쪽으로 손이 이렇게 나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두 사이드로 서로를 바라본다고 생각하죠. 예, 좋습니다. 그럼 정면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Spot turn to left입니다. 시작. And 2, 3, 4, 1입니다. 예, 순서에는 지금 없지만 그래도 spot turn to right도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도는 동작이죠. 똑같습니다. 몸에 대한 사용법은 똑같은데 남자를 기준해서 오른쪽으로 도는 동작이죠. 시작. And 2, and 3, 4, 1. 항상 체중이 있는 쪽에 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spot turn 동작이었습니다. 4, 6, 2, 3, 4, 1, 2, 3, 4, 1, 2, 3, spot turn to left, 2, 3, 4, side step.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다음은 여성 카운터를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알레마나부터 한번 해볼게요. 시작.
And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